이거 맞아요?
왜?
뭐 약간 이상한데?
뭐가 이상한데? 어떤데 어떤데? 말해줘.
빨리 하나 들어가는 느낌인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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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게 아니라. 아니 근데 저 며칠 전부터 사랑니가 너무 아파가지고 뽑아야 될 것 같은데 한번 보실래요? 근데 여기 너무 아파가지고.
신경 가까운데? 괜찮음?
아플 것 같은데?
아래쪽에 옛날에 한번 뽑은 적 있는데 부분 마취로 했었거든요.
그냥 근데 생으로 뽑기에는 너무 힘들지 않을까?
근데 이거는 좀 수면으로 해보면 어떨까 하긴 하는데.
근데 수면 해봤어?
나 위내시경밖에 안 해봤어요. 그래서
근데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럼 뭐 해봐. 해봐.
근데
실장님들과 의논 후에 원장님께 말씀드리니까 오늘 업무 후에 바로 진료 보자고 하시더라고요. 겁은 났지만 그래도 믿어봐야죠. 드디어 진료가 시작되었어요.
혈압, 당뇨 있으신가요?
아, 혈압이 조금 낮아요.
몇 정도?
어, 어제 쟀을 때 백에 오십삼?
근데 이거 사랑니 그 불편한 거 있어?
며칠 전부터 잇몸이 너무 욱신욱신거려가지고 좀 빨리 뽑고 싶어요.
입안에도 한번 볼게요.
여러분, 저 괜찮겠죠?
아, 한번 해보시고. 지금 약간 머리 보이는 정도 사랑니여서. 여기 왜 이래?
응?
임플란트 해야겠는데?
에? 어디를요?
저기 오 번.
왜요?
어, 엄청 낮게 있잖아. 이거 위축돼 있네.
문제 돼요?
뭐 확인해야지. 저기 저, 저 상태로 계속 놔두냐?
옛날에 안 해도 된다 했는데.
아무튼 그렇고, 요거 이제 잇몸 안에 살짝 보이는 사랑니여서 이거 목담매복 사랑니거든요. 일단은 저건 이 년 전 사진이어서 엑스레이 한번 찍어봐야 되긴 하고 씨티도 찍어볼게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손잡이 잡고 물어보시고 턱 그대로 찍을게요. 머리 잡겠습니다. 찍는 동안 눈 감고 계시고 움직이시면 안 돼요.
그렇게 엑스레이와 씨티 촬영을 마치고 바로 회복실로 자리를 옮겨 수술에 대한 주의사항을 들었어요.
오늘 사랑니 발치 하실 거고 발치 시술에 대한 동의서 한 장 설명드릴 건데, 혹시라도 이제 사랑니다 보니까 저희가 보여야 해서 뺨이나 입술 많이 당길 수 있는데 이런 것 때문에 멍이 조금 드실 수 있으시고 사랑니 발치하면서도 멍이 들 수 있는 점 여기 밑에 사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관련된 설명 한번 드릴 건데, 우선 혹시 금식하셨을까요? 보호자분 같이 오셨을까요? 갖고 계신 질환 중에 호흡기 관련된 질환 있으실까요? 오늘 하루는 운전 안 되시고요. 여기 운전 안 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사인 한번 받을게요. 주사 먼저 맞겠습니다.
사랑니 시술 관련 서류를 작성한 후에는 바로 시술 준비를 해주셨어요. 치과에서 근무하지만 사실 주사는 정말 싫거든요. 하지만 숙련된 간호사쌤이 주사를 정말 잘 놔주셨어요.
따끔합니다.
주사 바늘을 꽂고 난 다음엔 당 체크도 했고요.
꽂을 때 한번 아파요.
그 다음엔 링거를 연결해 주셨어요. 링거 연결 후엔 혈압 체크도 했답니다.
혈압 백십이에 육십구여서 수치는 괜찮으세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시술 준비 중일 땐 원장님께서는 촬영된 영상을 보면서 수술 계획을 짜고 계셨답니다.
백십이에 육십구.
두꺼운 턱뼈 부분에 사랑니가 가까우면 뽑기가 어려워서 얼마나 많이 파묻혀 있는지 보고, 치아를 잘라가지고 빼야 되기 때문에 자르는 선 근처에 신경 있지 않는지 그런 거 이제 보고 있는 거예요. 이 부분 잘라서 그 다음에 치아 발치하는 식으로 할 거라서, 그렇다고 아주 쉬운 사랑니는 아니기 때문에 조금 신중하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 오늘 수면으로 진행하셔서 사랑니 뽑을 동안에 혈압 계속 계속 측정할 거고요. 이쪽 손가락에도 기계 하나 갈 거예요.
한참 시술 준비 중일 때 오늘 시술에 대해 설명해 주시기 위해 원장님이 와주셨어요.
걱정되죠? 저는 생각보다 깊던데? 신경이랑 안 가까운데 턱뼈에 가까워가지고 잘라가지고 빼는 거거든?
그럼 어떡해요?
못, 못 빼고.
네? 아, 안 돼요.
오늘 수면약 들어가는 거는 그 전에 수면 내시경, 대장 내시경 뭐 이런 거 위내시경 해봤다고 했는데 그때 수면 약제하고 거의 비슷한 약 쓰는 거거든요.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그냥 자면서 진행할 수 있게 그렇게 할 거예요.
그렇게 원장님 설명 후에는 다시 시술 준비가 시작됐답니다.
의자 넘어갈게요. 아이 보세요. 이거 소독약 맛 안 좋은데 삼켜주셔도 되고 삼키기 힘드시면 입에 머금고 계시면 빼드릴게요. 이제 포 덮을 거라서 아픈 거 혹시 느껴지시면 손 절대 올리시면 안 되고 소리 내서 알려주세요.
소독 후에는 위생을 위해 여러 준비들을 하셨는데요.
이제 포 덮을게요.
감염 방지 및 수술 부위만 노출하기 위해 수술포도 덮어주시고 역시 위생을 위해 여러 시술 장비들을 은박지로 잘 감싸주시더라고요. 저희 치과지만 위생은 정말 믿을 만한 부분인 것 같았어요.
무미로 기구 하나 올라가요.
위생에 대한 준비 후에는 수면 마취를 위해서 의료용 산소 실린더를 준비해 주셨어요. 하나하나 모두 환자에게 중요한 장비라 그런지 정말 꼼꼼하게 세팅하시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비강 캐뉼라를 착용했는데 역시 긴장되는 건 어쩔 수 없었어요. 얼굴까지 수술포를 덮어주실 때는 그냥 뛰쳐나갈까 생각도 했답니다.
약 들어가겠습니다.
하지만 곧 수면 마취용 약제를 넣어주셨고 이제는 정말 사랑니 시술을 받아야 해요. 제 마음과는 별개로 선생님들은 정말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더라고요. 의심해서 죄송해요. 그렇게 화려한 조명이 저를 감싸고 무영등의 손잡이까지 갈고 난 후에야 수술 준비는 끝이 났답니다.
이거 맞아요?
왜?
어, 약간 이상한데?
뭐가 이상한데? 어떤데 어떤데? 말해줘.
약간 어디 빨려 들어가는 느낌인데?
원래 그러지 않아요?
물어봐서.
토네이도에 빠져나가는 느낌? 빠져들어가는 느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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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게 아니라 신발도 보험하는 느낌인데?
몰랐네 나는 그런 느낌 나는지. <laughs> 그냥 뭐 다 얘기하고 해도 되거든? 불렀을 때 대답 없으면 시작할 거라서. 이송아.
네?
뭐라고 했어 방금 전에?
뭐를요?
아니 내가 불렀을 때 너 대답 안 하면 바로 시작한다니까?
어, 불렀을 때 대답 네?
음.
뭐라고요?
잠 안 자고 있으면 불렀을 때 대답해야 된다고. 이송아.
원장님.
세상에 영 점 이만 더 나와.
원장님.
왜 왜? 이송 실장님?
네?
방금 주무셨던 거 아닌가요?
어, 어떡하라고요? 이거 맞아요?
선생님, 이송아. 시작하자.
그렇게 저는 꿈나라로 갔답니다.
아, 크게.
잠에 든 뒤로는 시술은 빠르게 진행됐어요.
아, 따끔해요. 요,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 좀 자를 거거든?
원장님은 처음 계획했던 대로 수술용 handpiece를 사용해 사랑니를 잘라내셨고요. 수술용 겸자를 사용해 안전하게 사랑니를 제거해 주셨답니다.
여기 위다 좀 담아줘요. 음, 다 뽑았어.
그렇게 사랑니를 제거하고 봉합만 하면 오늘의 시술도 끝이에요. 아, 그리고 수술 중에도 간호사쌤들이 계속해서 제 상태를 체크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마무리. 퍼즐 물려주고.
그렇게 모든 분들 덕분에 안전하게 사랑니 시술이 끝이 났답니다.
중간에 아팠어 혹시?
아니 아니요. 아예 몰라, 아예 몰랐어요. 진짜 정신없고 막 롤러코스터 엄청 타다가 나온 느낌? 좀 짜증났어요.
왜? <laughs> 뭐가 짜증나?
여러분도 그런 날 있으시죠? 이유 없이 그런 날이요.
One week later.
제가 이제 드디어 사랑니에서 탈출했습니다. 엑스레이 보시면 여기 엄청 잘 뽑혀 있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사랑니 뽑을 일은 전혀 없습니다. 치과에서 수면 치료는 처음 해보는 거라서 혹시나 또 수면에 깨면 어떡하지 되게 많이 걱정했는데 수면 한 번도 안 깼고요. 마취주사 놓는지도 몰랐어요. 한 삼 일차 때 그나마 붓기가 조금 더 붓고 사, 오일부터는 그냥 일상생활 바로 했거든요. 그래서 실밥 바로 뽑아도 될 것 같은 느낌이긴 했는데 혹시나 해서 실밥 뽑는 날까지 기다리다가 뽑았어요. 수면으로 사랑니 발치하는 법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여드렸으니까 혹시나 사랑니 뽑으실 분들은 똑똑플란트 구독과 좋아요 꼭 필수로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또 어떤 다음 편에서 만날지 기대해 주시고 다음번에 또 만날게요. 안녕! 여러분, 양치할 때 꿀팁 하나 알려드릴까요? 일단 칫솔에는 치약을 조금만 묻혀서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요. 칫솔에는 물을 안 묻히시는 게 좋아요. 거품이 너무 나면 양치질을 오래 못하거든요. 그리고 잇몸 쪽도 구석구석 잘 닦아주셔야 전체적으로 양치를 잘 하실 수 있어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